안녕하세요. 처음 질문 드리는데요. 혹시 불교도 잘 아실까요? 불교가 좋은데 아직 반야심경의 색즉시공, 공즉시색 의미가 정확히 와닿지 않습니다. 몰라요. 불교 전혀 모릅니다. 색이 곧 공이고 공이 곧 색이란 뜻입니다. 여기서 색은 물질계, 즉 눈에 보이는 모든 현상을 의미하며 공은 공허함, 비어있음, 실체가 없음을 뜻합니다. 이거를 도사님 관점으로 풀이해 주시면 도움이 될 것 같다는 생각. 제가 공즉시색 뭐 이런 걸 잘 모르는데 이거에 대해서 좀 풀이를 해보자면 색이 곧 공이고 공이 곧 색이라는 뜻. 여기서 색은 물질계, 색이 물질계고 공이 공허함을 뜻하는 실체가 없음. 그러면 저는 제 관점에서 이렇게 얘기할게요. 색은 음으로 하겠습니다. 물질계니까 음. 음은 어둠이자 물질이자 검은색, 음양에서 음, 그렇게 표현을 할 거고요. 양은 빛이자 영성, 또 사상의 영역으로 볼게요. 자, 일단은요, 우리 인간은요, 이 음양을 갖고 있어요. 인간의 이 육신은요, 음체라고 저는 이야기를 하거든요. 음체, 물질로 구성된 그런 존재, 하나의 껍데기, 뭐 옷, 혹은 집, 이렇게 보거든요. 물질로 구성되어 있는 게 인간의 육신이에요. 음체라고 할게요. 수, 물은 음의 상징이기도 하거든요. 근데 인간의 몸은 90%가 물로 이루어져 있대요. 그래서 더욱더 음체라고 부르기에 적합한 구조 상태를 띠고 있는 것 같습니다. 자, 인간의 몸이 음체라면 이 인간은 기본적으로 물질적 사고를 해요. 음체 상태일 때, 이 음체를 활용하고 있을 때, 음으로서 깨어 있을 때. 근데 우리가 음체가 아닌 영체 상태일 때가 있어요. 혼이 깨어났을 때. 우리는 그 상태를 보통 아스트랄 프로젝션이라고도 하고 유체 이탈 상태라고도 하는데, 그렇게 해가지고 이 영체 상태가 되었을 때 영적 사고를 하게 된단 말이죠. 이제 물질적 사고, 음적 사고가 아니라 이때가 아마 공을 사용하는 때가 아닌가. 이제 공즉시색, 색즉시공의 공. 그럼 색은 무엇인가? 색은 이 물질적 사고의 그 색을 이야기하는 것으로 보이고요.
음양의 조화라는 걸 이야기를 하고 싶어요. 우리가 지금 물질계를 살아가고 있습니다. 인간으로서요. 인간으로서 물질계를 살아가려고 하면 결과적으로 이 인간임이 이미 이 색이라는 것을 활용할 수밖에 없고 이 색의 색 그 자체이며 색의 사고를 할 수밖에 없는 것이 이 인간의 본질이라고 보거든요. 근데 이 인간의 옷을 입은 신이거든요, 우리가. 한마디로 인간이지만 인간인과 동시에 양의 존재이며 또 영체이기도 하며 신이기도 하다는 거죠. 그럼 인간으로서 우리가 좀 잘 살아가려고 하면 우리가 신인데 인간이 된 이유가 분명히 있을 거예요. 신으로서 인간의 육신에 깃들었던 이유가 있을 거예요. 우리가 A라는 사람과 B라는 사람이 서로 화합을 할 때도 음양의 조화를 이루어야 다툼도 없고 서로 원하는 관계에서 타협을 잘 해가면서 이렇게 으쌰으쌰 살아갈 겁니다. 이 관계에서는 음양의 조화라는 것을 그렇게 중요하게 이야기를 하는데 내 몸과 영혼에도 음양의 조화가 있다라고 생각을 해요. 그러니까 내가 물질적 사고를 어느 정도 하고 있어요. 근데 이 물질적 사고를 원활하게 이루려고 하면 이 물질적이지 않은 영적 사고가 그만큼 조화를 이룰 만큼 뒷받침해줘야 된다고 생각을 해요. 완전하게 음의 사고만 하는 것도 물질에 너무 치우친 사상이며 완전하게 영적 사고만 하는 것도 너무 영적으로 치우친 사고라고 보거든요. 그래서 그 두 가지를 조화롭게 잘 해나갈 때 음양의 조화가 있다라고 보는데, 그냥 제가 추구하는 건 그래요. 다른 분들한테 제가 알려드릴 때 결국 깨달음 또한 음의 데이터에서 나온다. 우리가 이 물질적 사고를 통해서 살아가면서 물질적 사고를 하죠. 이것은 무엇인가? 나는 무엇인가? 내 이름은 무엇이지? 내 진짜 이름이 무엇이지? 이름이라는 것은요, 이 물질에서 나왔습니다. 이름을 부여한다라는 개념조차도 인간계에서 나온 거예요. 이 물건을 통찰을 하는 것도 통찰하는 능력과 힘은 신의 것이지만 이 통찰을 할 대상이었던 이 존재는 음의 것이었잖아요. 지상의 것이잖아요. 결국 이 지상의 존재, 지상이 있었기 때문에 이 상대적으로 양, 천상이라는 것이 부각될 수 있었고 그것을 인지할 수 있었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데이터가 있음으로 인해서 깨달음을 얻을 수 있다라는 거예요. 물질적 사고가 있음으로 인해서 비물질 사고가 인지가 될 수 있었다라는 거예요. 둘 중 하나라도 존재하지 않았으면 불가능했다라는 거예요. 인간이 존재하지 않았으면 신은 존재하지 않았어요. 인간과 신을 나눌 수가 없으니까. 그러니까 음과 양은 반드시 동시에 존재하며 둘 중 하나가 없다면 둘 다 없는 것이며 존재하기 위해서 둘 다 있어야 되는 거죠. 근데 타협점이 있어야 속 시끄럽지 않겠죠? 이 물질계에서 생활을 잘하기 위해서도 충분한 이 천상의 사상이 필요하고, 천상에서 내가 무언가 공허함 때문에 괴롭다라고 하면 충분한 물질적 사고나 물질적 데이터를 받아들여서 나의 공허함을 채우려 들 것이고, 그렇게 이 지상으로 내려온 신들이 지상에서 살아가고 있는 것이죠. 결국 음과 양은 공존하게 되어 있습니다. 음이 있어 양이 있고, 양이 있어 음이 있고. 이게 뭐 공즉시색, 뭐 색즉시공 뭐 그런 거일까나? 제가 불교를 전혀 몰라서.